자녀가 살아갈 삶의 높이와 크기는 초등 문해력이 결정한다. 초등학교 육 년 문해력의 기초를 쌓는 골든타임을 확보하라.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가 글자는 아는데 글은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질문의 뜻을 몰라서 학습지를 못 풀어요. 요즘 부모들의 고민 중 하나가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인 아이들의 문해력이다. 자극적인 영상이나 화려한 게임에만 몰두하면서 글을 읽고 쓰고 이해하는 기본적인 문해 능력을 잃어가고 있다. 과연 이런 학생들이 고등과정의 과목들을 이해하고 어려운 시험 문제를 풀어낼 수 있을까? 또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입시를 통과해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 교육과정은 매년 쉬워지지만 아이들의 문해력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다. 자극적인 스마트폰 화면과 화려한 게임에 길들어진 자녀에게 무작정 책을 들이밀며 독서를 강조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될 리 없다. 학습된 무기력과 실질적 문맹을 극복하고 자기문해 학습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유튜브 초등교사 굥샘티비와 팟캐스트 초등주책쇼 등을 운영하고 십이 년간 초등학교 현장에서 교육 경험을 쌓은 저자는 과녁독서, 테마 일기, 오감 글쓰기 등 아이가 지루해하지 않고 문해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한다. 어휘와 글쓰기 학습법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마음까지도 다독여줄 수 있는 저자만의 노하우. 학습 능력의 근본적인 차이를 만드는 단 하나의 키워드. 초등 문해력 결정적 시기를 놓치지 마라. 내 아이를 바꾸는 문해력 완성 삼 단계 프로젝트. 미디어숲의 초등 공부는 문해력이 전부다였습니다.